AI 데이터센터 폭발적 성장. 놓치면 후회할 주식 top5. 대장주는 AI 혁신은 데이터센터 없이는 불가능하며 이로 인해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 관련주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AI 연산의 핵심인 HBM 공급을 통해 폭발적인 수혜를 입는 반도체 투톱입니다. 특히 SK하이닉스는 HBM 기술 리더십으로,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 강점으로 구조적 성장을 이끌 것입니다. 또한 데이터센터의 전력 수요 급증으로 HD현대일렉트릭, LS일렉트릭, 일진전기 등 국내 전력 인프라 기업들이 글로벌 호실적을 기록 중입니다. 이들은 북미 등 해외 시장에서 변압기, 전력 솔루션 수주를 확대하며 실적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5개 대장주를 통해 AI 시대의 구조적, 장기적 성장 모멘텀에 투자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회사들은 AI가 멈추지 않는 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회사를 응원하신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